네.
아이오닉 6가 저희가 프리뷰 때 한번 해봤는데, 제가 이제 고속주행을 이걸 많이 해봤는데 확실히 아이오닉 6는 고속주행에 너무 특화된 차예요.
네. 아, 그렇죠. 특히 고속도로 항속에 완전히 특화돼 있죠.
안정감, 그리고 또 이게 공기저항 계수가 좋아서 그런지 풍절음도 정말 잘 절제가 돼 있고, 그리고 주행 안정감이 아이오닉 5하고 또 달라.
네. 네. 어허.
확실히 달라. 그래서 장거리용으로는 진짜 이거만한 게 없겠다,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어허.
이 안정감이 아이오닉 5도 나쁜 건 아닌데 이게 체감이 될 정도로 차이가 나네요.
네. <laughs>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진짜 성능적으로 차이가 난다기보다는 심리적으로 운전자에게 안정감을 주는 부분이 큰 거지.
네. 그렇죠.
차가 좀 더 낮고 세단 형태면서 이게 풍절음이나 그 외 기타 환경들이 운전자가 고속주행을 할 때 불안감을 주지 않는 요소들로 부각이 된다고.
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이제 Vehicle Dynamics에서 동역학에서 뭐라고 이제 얘기를 하냐면 운전자에게 피드백을 주는 부분에 있어서의 장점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가 흔히 독일차 얘기할 때 감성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 감성의 영역이 사용자들이 막 꾸며내고 있는 척을 하는 게 아니라 실제 Vehicle Dynamics의 그 부분을 중요하게 다뤄요.
네.
네. 감성, 이게 다시 말하면 안정감. 같은 100km로 도는데 더 잘 도는 듯한 느낌.
그렇죠.
뭔가. 그리고 기록은 똑같은데 얘가 서킷에서 더 잘 달린 것 같은 느낌.
<laughs> 똑같아.
근데 기록 보면 똑같아. 당황하는 거야.
<laughs>
내 차가 더 훨씬 안정적이고 이 차가 훨씬 더 쫀쫀하게 돌았는데?
그렇죠.
그러니까 영양소가 같아도 식감이 좋은 음식이 있잖아요.
아, 맞아요.
그런 거예요, 그런 거.
아, 네, 비유가 찰떡인 것 같아요.
우리가 음식을 식감으로도 많이 먹잖아요.
음, 그렇죠.
식감 때문에 뭐 좋아하시는 음식들이 또 정해지기도 해요.
네.
정말 영양도 있고 맛은 괜찮은데 식감이 안 별로라서 나는 안 먹을래 하는 사람도 있거든.
그렇죠.
그러니까 이 승차감하고 또 다른 영역이다.
음,
그 면에 있어서 아이오닉 5가 조금 아이오닉 6보다는 그런 감성 부분이나 이 피드백 부분, 네, 이게 이제 흔히 이 하차감 감성하고는 다른 거예요.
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이 차가 EGMP에서는 가장 우수한 설계를 적용해서 운전자나 탑승자들에게 만족감을 준다.
사실 요번에 그 저희 앞에서도 계속 얘기했던 이런 공기저항 계수를 더 좋게 하기 위한 그런 디자인 변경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거를 보면서 지난번 시승회 때 정말로 조용했던 거가 맞구나라고 다시 한번 확신을 하게 됐어요.
바꿔 타보니까 바로 알겠던데?
네, 네.
네.
풍절음이나 이런 것들도 확실히 적었던 이유가, 이게 노즈가 더 앞으로 빠지면서 그런 공기의 흐름 자체의 각이, 기울기가 변해서, 그리고 weather strip이라든가 이런 가지 요소들이 좀 더 쫀쫀하게, 개선이 된 부분들이 분명히 NVH에 크게 영향을 주고 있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네. 페이스리프트 할 때 여건이 되면 구형과 신형을 갖다 놓고서 비교 체험을 좀 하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네. 네. 아, 아예 행사 때라든가.
어떤 점이 좋아졌다라는 걸 말로 설명하는 것보다 그 한 번의 경험이 더 확실할 때가 있거든.
예. 그쵸. 네네. 근데 그게 여태까지 쉽지는 않았을 겁니다. 왜냐면 <laughs>
왜냐면 기존에 그럼 산 사람들은 이 대놓고 비교하는 게 되잖아.
예. 그렇기도 하고요. 내연기관 시절에는 생각해보면 페이스리프트라고 하는 게 이렇게까지 다른 차가 되는 사례가 별로 없거든요.
아, 그렇기도 해요.
예.
예. 특히 엔진 변속기 사양 그대로니까.
대부분 그렇잖아요.
물론 뭐 전기차도 그렇기도 하는데 간혹가다 전기차가 스펙을 또 바꿔버리고, 이번에 BYD Seal 같은 경우에 플랫폼을 바꿔버렸어.
<laughs> 그러니까요. 심지어 400V 시스템, 800V 시스템으로 바뀌어버리는.
오, 씨. 예. 예. 그러니까 동일한 플랫폼 기반 위에 P 시스템을 바꾸니까 이게 플랫폼이 바뀌었다라고 얘기를 해야지.
그렇죠.
예.
바뀌었죠.
아씨, 이게 무슨 페이스리프트야.
실제로 BYD 본사에서 공식 홈페이지 가도요, 버전이 다르게 써 있어요.
네. 아, <laughs> 참. 그러니까 전기차는 내연차 시절과 달리 유연하게 이 플랫폼의 주가 되는 게 이제 전기전자 P 시스템과 배터리가 많이 비중을 차지하니까 이런 걸 변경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하다.
네. 음.
근데 이제 egmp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완성도가 높은 전기차 플랫폼이어서 여기에서 이제 P 시스템이나 이런 것은 변경 없이 그 외에 디자인이라든지 뭐 소프트웨어 일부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체감 성능과 만족도를 많이 올려주는 방식으로 변경이 됐는데, 그런데 이제 다음을 빨리 내야죠. 예, 왜냐하면 지금 독일에서도 BMW가 드디어 이제 800V 시스템과 V12과, 예, 그리고 또 실리콘 카바이드 파워 반도체가 들어가는 인버터 설계와 이제 EGMP를 따라왔어요.
그렇죠. 네.
예, 따라왔어.
네네.
그리고 이제 거기에다가 걔네들은 브랜드 파워가 있다고.
그렇죠.
그리고 중국하고 손잡아서 잡스러운 것까지 거기다 얹으면, 왜 내가 그걸 걱정하냐면 이미 BMW가 전기차에서 독자적으로 뭘 해보려고 했더니 잘 안 됐잖아요.
그렇죠.
잡스러운 걸 먼저 했어.
맞아요.
i7의 뒤에 큰 화면 달고 뭐 이런 식으로 뭐 디스플레이에서 뭐 AI를 구성하게 한다든지 뭐 이런 식의, 물론 그것도 사용자 경험으로 굉장히 가치 있는 건 맞으나 본질하고 좀 차이가 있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근데 이런 걸 미리 해보니까 이것도 나름 소비자들에게 반응이 괜찮았거든.
음.
그런데 이제 본질까지 따라잡으면서 이제 우리가 좀 본질에 비해서는 떨어지는 부분이라고 하는 가외 부분까지 미리 챙겨버렸잖아요. 본질이 떨어지니까.
네네.
거기다가 중국에서 냉장고 테이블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laughs> 그렇죠.
풀 플랫 시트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영감이나 아니면 기술 제휴로 예를 들어서 뭐 공급을 받는다고 한다 그러면 그러면 본질 부분에서만 챙겨서 그 다음 단계로 나가기를 주저하고 있는 현대기아 전기차가, 우리가 왜 그런 얘기 하잖아요.
네.
화무십일홍, 권력무상 빗대서 꽃이 아무리 붉어도 10일 이상 못 간다.
음, 음, 뭐, 3일 천하 같은 건가요?
<laughs> 그래서 EGMP가 그런 화무십일홍으로 끝날까봐 염려가 된다 진짜.
아하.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이런 기술적인 본질적인 가치를 평가하는 게 쉽지 않고 또 기술적인 가치라는 게 특히나 이런 4차 산업 또 융복합 산업에서는 겉으로 드러나 보이지가 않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소비자들이 이걸 알아채서 비교 우위를 판단하기가 쉽지 않죠.
그렇죠. 그래서 아, 그런 부분이 조금 우려되기는 하나 결국은 뭐 알아주지 않을까요? 본질적 가치에 집중하는 것 자체는.
그러니까 본질적인 가치를 알아주는데 경쟁자가 따라오면 그러면 이제 알아줘도 뭐 다른 경쟁자도 다 했는데 뭐 이렇게 되잖아요.
그렇죠. 네. 네네.
먼저 한 거에 대한 어드밴티지는 있겠으나 그게 계속 유지되려면 거기에서 더 더 더 소비자들에게 메리트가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그런데 지금 EGMP가 V2L을 해놓고 4년 동안 그 V2L을 활용하는 방안을 현대에서 적극적으로 제시를 하지 않아요. 우리가 처음에 V2L의 혁신성과 라이프 스타일을 바꿀 수 있는 그런 가능성에 대해서 높이 평가하면서 무슨 얘기를 했냐면, 제조사가 나서서 환경을 바꾸기 위한 다양한 옵션과 이러이러한 익스피리언스를 보여주면서 와, 자동차에서 저런 시대가 됐구나라는 인식 전환을 만들어줘야 된다라고 정말 많이 강조를 했는데, 그냥 V2L 만들어줬으니까 어때, 좋지? 써봐. 그리고 주구장창 4년 동안 한다는 게 캠핑 장려야.
음. 그러니까요.
차박 장려야.
아무 사실 누구나 캠핑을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캠핑이란 것도 사실 어떻게 보면 되게 매니악한 취미인데 좀 답답하죠.
난 V2L 아직도 좋은지 모르겠다는 얘기가 그래서 나오는 거라고.
맞아요.
이게 제조사가 제품을 만들었으면 이걸 어떻게 쓰는지에 대한 소비자 계몽을 해야 되는데 그 계몽을 도통하려고 하질 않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답답한 마음에 제가 며칠 전에 야, 냉장고 테이블부터 달아라.
아,
이게 냉장고 테이블이 꼭 필요하고 그게 다 달아가 아니라 그거부터 시작해라 이거거든.
네.
그거부터 시작해라.
그쵸.
그러면 자동차 안에 좀 머무르고 자동차를 제2의 거주 공간으로 밖을 나가지 않아야 V2L 가지고 뭘 할 거 아니야. 밖을 안 나가게 붙잡아둬야지. 그러려면 밖을 안 나가려면 거기서 노트북을 하거나 아니면은 뭐 좀 시원한 거 먹고 싶으면 꺼내 마시거나 할 수 있는 그런 편의 장치들이 있어야 밖을 안 나가지.
네. 그렇죠.
우리가 작업실이나 집 편리하게 꾸며놓으면 집순이 되잖아. 집돌이 되잖아.
네.
근데 집이 불편하고 뭐 카페가 좀 죄다 카페로 나가지.
저는 V2L을 처음에 또 지금도 잘 쓰고 있지만 좀 아쉬운 게 현대자동차 그룹이 이미 V2L을 가지고 여러 가지 뭐 V2 그리드, V2V 뭐 여러 가지를 테스트했고 테스트하고 있는 게 아니고 이미 완성이 돼서 심지어 본인들은 쓰고 있죠.
네.
뭐 찾아가는 충전 서비스 이런 것들.
그렇죠.
근데 왜 그걸 안 풀어주냐는 거죠. 뭐 맨날 언론 플레이는 가끔 합니다. 뭐 이런 기술이 있고 이거 뭐 전력 거래를 할 수 있고 뭐 V2 그리드, V2 홈으로 쓸 수 있고, 아니 쓰게 해달라고요.
네.
언제 쓰게 해줄 건가요 도대체?
그래서 다양한 연계 제품들, V2L을 이용해서 사용할 수 있는 다양한 연계 제품들을 내고, 뭐 예를 들어서 뭐 직접 개발하지 않더라도 협력사를 모집을 해서, 네, 그 협력사를 통해서 제품 구현을 할 수도 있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마치 움직이는 사무실처럼, 그리고 또 집에 대용을 할 수 있는 공간처럼 V2L을 통해서 다양하게 차 안에서 뭔가를 즐길 수 있는 즐길거리, 이런 것들을 제조사에서 자꾸 제시를 해야 된다.
네. 네. 그렇죠.
그런데 중국 시장에 주는 냉장고까지 빼가면서 이건 선 넘었지.
아, 그건 좀 너무했어요. 그러니까 뭐 그거 나는 필요 없어 라는 게 문제가 아니고 선택할 수 있는 권한을 뺏었다는 게 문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요. 아니, 안 써서 방치하는 건 용서해도 없어서 못 쓰는 건 용서 못 한다고.
그렇죠. 그 선택권 자체를 없애버린다는 거는 문제인 거예요. 심지어 그게 처음부터 없었다면 괜찮습니다.
네.
있는 걸 다들 알고 있는데. 예. 근데 그런 상품 구성은 좀 저는 요번에 너무 실망했어요.
제가 그런 걱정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그 인터배터리에서 기아 관계자분을 만났단 말이에요.
네. 네네네.
근데 그분이 이제 PV5 개발 비화를 얘기를 하시면서 정말 이거 논란이 많았고, 이거 해야 되냐 말아야 되느냐 내부적으로 진짜 논쟁도 많았고, 안 되는 걸 정말 최고 경영자가 해라는 강력한 의지로 끌고 온 거다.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정말 기적 같은 프로젝트가 실행이 된 거다라고 했단 말이야.
그렇죠.
그래서 우린 두근두근했어.
네.
두근두근. 그래. 그럼 처음부터 엄청난 혁신을 보여주겠는데? 딱 뚜껑을 봤더니 그게 봉고차랑 다를 게 뭐가 있어?
다 사라졌어요.
그냥 봉고차야.
네.
ST1보다 못해요 지금. 그러니까 아니, 중국 배터리를 탑재했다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 솔직히. 중국 배터리 탑재할 수 있어. 그래, 글로벌 시대니까.
뭐 할 수 있죠.
그런데 easy swap이나 다이나믹 하이브리드 그거 시간 걸려서 못한다고 한다고 치면 그것도 그렇다고 쳐.
네.
아니, 시트는 좀 이렇게 좀 자유롭게 바꿀 수 있고 뗄 수 있게 modular 방식으로 해줄 수 있잖아요.
그렇죠.
스티어링 휠 올라갈 수 있잖아.
네.
아무것도 안 했어. 그냥 겉모습만 구현했고, 그냥 낮은 차체 바닥하고 실내 공간 이 사이즈 4.7m에서는 키 확장 실내 공간이죠. 이것만 강조해요. 아니, 동 사이즈에서 실내 공간 키 확장으로 뽑는 건 늘 현대기아가 해왔던 거 아니야?
그렇죠.
도대체 우리가 거기서 뭘 보고 놀래야 돼? 너무 안 바뀌어서 놀랬다.
너무 안 바뀌어서 충격받았어. 한다고 한 걸 하나도 안 해서 충격받았다고.
맞아요.
그러니까 야, 이게 그래서 내가 무슨 생각을 하냐면 EGMP를 만들 때 그 혁신성을 보면 혁신을 추구하고자 하는 그룹이 분명히 그룹 내에 있다.
그렇죠.
그리고 그 당시에는 전기차가 너도 나도 무서워하고 우리가 과연 해낼 수 있을까라는 의구심 때문에 조금 오버스펙을 입혀놔도 그래 한번 해볼만 하겠다라고 의견 일치가 됐을 거다.
네.
근데 4년이 지나고 나서 도대체 위쪽에 누가 꼰대 기질을 갖고 있는지, 자꾸 꼰대라고 해서 죄송한데 꼰대가 꼰대를 알아보는 거야.
아니요, 그건 꼰대 맞습니다. 제 생각에. <laughs>
사실 저도 꼰대 기질이 있어요. 있지.
뭐 다 있죠.
강력하게 내 주장하고 그리고 또 뭐 내 말이 다 맞는 듯하게 막 흥분해서 이런 거 다 꼰대 기질이에요.
네.
근데 꼰대가 이왕 나이 먹으면 꼰대가 되는데 그 꼰대가 어쩔 수 없는 꼰대가 되지 말고 주변 눈치 보면서 누가 얘기하면 좀 듣기도 하면서 내가 좀, 우리가 흔히 그러잖아.
맞습니다. 그렇죠.
나는 오픈 마인드야. 이렇게 말하는 놈 치고 오픈 마인드인 놈 하나도 없어.
없어요. <laughs>
그러면 오픈 마인드인 척을 하잖아? 그러면 척하다 보면 어느새 오픈 마인드가 또 될 수도 있어요.
그렇죠.
최소한 양심 있는 꼰대는 되자.
음.
그래서 그래, 나도 꼰대인데 내 꼰대의 눈으로 보니까 꼰대가 딱 보이잖아. 너무 잘 보여. 야, 그거 말이야. 이 얘기 나왔을 거라고.
음.
PV5, 이지수업, 다이나믹 하이브리드. 야, 그렇게 해가지고 차 제대로 팔리지 않고 시설 투자한 거 환수 못하고 결국은 뭐 걱정이냐면 자기들은 사주가 아니거든.
네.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회사에 성과를 내지 않으면 이사든 뭐 상무든 전무든 자기 목이 날아가거든.
그렇죠.
그러니까 자기 자리 보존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외형적으로 성장하는 것처럼 보이고 이득 나는 것처럼 보여야 되니까 위험성을 감수하려고 하지 않는다는 게 문제라는 말이에요.
저는 그게 최근 들어서 특히 기아에서 너무 도드라지게 보여지고 있는 게 좀 걱정이 됩니다.
물론 뭐 이 재벌가 뭐 세습 뭐 이런 것들도 문제가 많지만 이 최고 경영자들도 자신의 커리어를 두고서 정말 장기적으로 당장만 보지 말고 이런 식으로 현대가 글로벌 1위가 되고 전기차 1위가 돼서 테슬라와 양대산맥이 딱 되는 그런 성과를 이뤘다고 치자.
음.
그래서 뭐 회사에서 단기 손실로 인해서 야 그런다 할지라도 네가 손실 많이 냈으니 회사 나가. 그러면 그 사람 영입하려는 회사가 줄 서지 않겠어?
그렇죠. 사실 그게 베스트 플랜이라고 보는데 저는.
본인의 가치를 높이고 세계적인 명성을 통해서 내가 진짜 우리나라에서만 노는 게 아니라 국제적으로 한번 놀아봐야 되겠다. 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최고 경영자들도 좀 멀리 보면서 뭔가 자기 인생을 두고 혁명적인 그런 뭐 도박은 아니에요 이게.
그렇죠.
뭔가 시도를 해야 되는데 아니 그냥 1년 2년 더 해먹으려고 지금 그 생각밖에 안 드는 거야.
그런 것 같아요.
아직 우리 딸 시집 못 갔는데, 아직 우리 아들 대학 졸업 못 했는데 이 생각만 하는 거지.
음.
아니 물론 죄송합니다.
하, 뭐,
먹고 사시려고 그리고 또 자리 보존하시려는 게 중요한 문제긴 한데, 우리가 지금 이 전기차 시대에서 이렇게까지 세계적인 주목을 받고 케데헌 같잖아, 꼭 코리아 전기차가.
그쵸. 그러니까 약간 되게 어떻게 보면 한민족 사회의 영웅이 될 수 있는 기회인데 그거를 물론 개인의 영달 중요합니다만 이미 그 위치에 있으신 분들이 어떤 개인의 영달이 뭐 부족하거나 뭐 문제가 있는 분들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근데 또 그 자리에 있으면 오래 있고 싶고 더 올라가고 싶고 더 많이 받고 싶고 그러지.
뭐.